연습하라고 내려가라고 했잖아. 극단의 조치를 해야 됐어. 비타민 핸드폰 일주일간 없습니다.
아.
틱톡 일주일 금지예요.
클레버티비.
아니, 뭐 하고 있어?
네?
뭐 하고 있어?
핸드폰.
여기서 여기서 촬영 안 들어가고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저요?
촬영이잖아 너. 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촬영. 너 촬영해야지 뭐 하는 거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아니 들어오라고 얘들아. 어, 들어와 들어와. 놔두고 핸드폰 놔두고. 혼자 뭐 하고 있어?
인스타요.
인스타 하고 있어요?
네.
촬영 중인데? 인스타 해야겠, 해야겠어?
활짝 웃을게요. 활짝. 한 번 더. 둘. 한 번만 더 할게요. 둘, 둘. 한 번 더 가요. 둘. 한 번 더. 둘. 한 번만 더. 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는 뭐 하고 있어?
유튜브.
어, 핸드폰 하고 있어?
네.
얘도 지금 너네 연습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수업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자. 내려가자. 아하.
이 차방이 뭐한데?
저 내려가면서 또 핸드폰 들고 하는 거야? 자, 아이들 연습을 잘하고 있는지 볼게요. 설마. 야, 너희 또 뭐 하고 있어?
네?
핸드폰 하고 있어?
아니요.
아, 연습, 연습하라고 내려가라고 했잖아.
핸드폰 안 했는데.
뭘 안 하긴 뭐를 다 찍혀 있는 거야.
아, 안 했어요.
다,
자, 잘못 보신 거예요. 맞아요.
다 찍혀 있는 거야.
잘못 보셨어요.
똑바로, 똑바로 앉으세요. 여러분들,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해서 안 되겠어요.
저는 핸드폰 닦고 있어요.
촬영할 때는 핸드폰 하면 안 되죠, 그죠? 준비하고 이럴 때는 물론 영상이 올라오고 확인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돼요. 극단의 조치를 해야 됐어요. 비타민 핸드폰 일주일간 없습니다.
아.
틱톡 일주일 금지예요. 방학인데 집에서 핸드폰 하고 있죠, 계속. 연습 안 하고. 저번 지난주에 연습 많이 했다고 혼났잖아요.
네.
그죠? 일로 와요. 자, 핸드폰. 촬영, 촬영장에서는 다시는 핸드폰 하지 않겠습니다. 주세요. 압수, 압수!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아, 요, 여기부터.
자.
나 케이스 안 꼈는데.
어, 쌤 깨트리시면 안 돼요.
깨트리면 어, 어 물어내셔야 돼요.
저 깨졌단 말이에요.
친구 절대 핸드폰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알았어요?
네.
틱톡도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데 일주일 동안 못해요. 알았어요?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어요? 진짜? 진짜?
시청자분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알았죠? 촬영장에서 빨리 끝나게 하기 위해서, 스태프들을 위해서 열심히 반성의 반성의 지금 반성의 보, 표정을 보여줘요. 반성의 표정. 반성의 표정. 그게 반성의 표정이야, 정사랑. 정사랑, 그게 반성의 표정이야. 넹?
태민이 소원을 빌어.
소원이 뭔데요?
핸드폰 다시.
아니 뭐 핸드폰 다시 하는 게 소원이야? 안 되겠다. 영구 압수해야겠다 이거.
아.
어? 잘할 거죠?
네.
자, 우리 촬영 열심히 하긴 했는데 중간중간 핸드폰 너무 많이 쓰면 걱정되고 방학 때 핸드폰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걱정이 됐어요. 여러분들 집에서 핸드폰만 하지 마시고 공부도 하고 연습도 좀 하고, 알겠죠?
네.
알았어요?
네.
자, 가져가세요. 어허허허허, 너무 신의 본색을 드러냈어.
아니.
반성의 표정이 없어졌어. 어. 자,
야!
자, 다음에 더 열심히 하는 비타민으로 거듭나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 오늘 열심히 촬영한 여러분의 모습을 찍으려고 했더니 핸드폰 하는 비타민의 일상이 됐잖아요 지금. 유튜브 확인한 거죠? 우리 영상 우리 올라온 거 모니터링하고 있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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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다음 영상을 뭘 찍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던 거죠?
네.
우리 지난번에, 지난번에도 그래가지고 연습 안 해가지고 틱톡 일주일 금지당했었는데, 그지? 이제 풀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또 큰일 날 뻔했어, 그죠? 여러분, 얼마 전에 틱톡이 안 올라온 그 일주일간 사실 비타민은 연습을 너무 못해서 틱톡을 금지당하였다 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맞죠? 자, 열심히 합시다. 파이팅!
화이팅!
안녕. 하이파이브.
핸드폰
아! <laughs> 어! 아!
세게 때려.
아, 역시 나네. 뭐야! 난리 나죠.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나눠요 이 기쁜 소식을. 아름다운 성탄의 진짜 의미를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불러봐요.